네, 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자전거 못 타시는 분들을 좀 가이드 해주면서 태울 수 있는 방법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자전거를 이제 배웠으니까 올라타는 방법을 잠깐 해드렸습니다. 오늘 시간은 이제 자전거를 올라타고 나서 이제 가다 보면 정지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멈추고 돌발 상황 있고 내가 뭐 서야 될 때. 근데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저 좋은 생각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미안 어떤 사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헬멧은 항상 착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브레이크 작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좋거나 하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레이크는 뭐 MTB나 자전거에는 다 달려있죠. 다 달려있는데 방식이 이제 사이클에도 유압 방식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오기 시작했지만 MTB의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가다가 정지, 내가 멈추기 위해서 달려있는 게 MTB의 브레이크라고 봅니다. 사이클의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그 감속을 하기 위해서 정지보다는 감속을 해서 내가 돌발 상황이 터졌을 때 그 돌발을 피해 나가기 위해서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오히려 그게 더 맞을 거예요. 사이클 같은 경우는 속도 위주, 속도를 내기 위한 스포츠고 그런 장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지를 하면서 감속을 하는 것보다는 감속을 해서 완전히 속도가 제로에 가깝게끔 되게끔 하는 것보다는 내가 돌발 상황이 됐을 때 그때 피해 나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사이클인데 보시면 다들 이제 브레이크가 달려 있는데 흔히들 많은 분들이 이제 이게 의견이 분분합니다. 뭐 앞에를 갖다가 뭐 70 정도 잡고, 그러니까 앞에가 거의 다 이제 왼쪽이 앞이니까 70 정도 잡고 오른쪽이 30 정도 잡으면 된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뭐 앞브레이크를 100% 써라 뭐 이런 분도 많이 계신데, 여기서 이제 제 개인적인 뭐 생각입니다. 뭐 물론 이제 수치나 데이터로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그건 데이터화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전거나 자동차나 보면 앞바퀴가 많이 달리는 거는 그 제동시 앞바퀴에 걸리는 부하, 저항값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5대5로 잡았다고 하더라도 정작 브레이크 면이나 디스크 로터의 그 저항값은 앞브레이크가 60, 70 정도가 되고 뒤가 30 정도, 3, 40, 2, 30 뭐 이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브레이크는 좌우를 5대5 똑같은 힘으로 잡고 이제 바퀴에서 걸리는 저항값은 앞바퀴가 더 셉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뭐 어디를 가다가 내가 브레이크를 가다가 꽉 잡을 때 보면 5대5 똑같이 잡게 돼 있어요, 사람은. 물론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그 쥐는 아구의 힘에 따라서 좀 저항값은 다르게 잡힐 수는 있지만 잡는 비율은 5대5로 거의 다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바퀴에 걸리는 저항값이 앞바퀴에 더 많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브레이크가 저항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고, 그런 부분에 의해서 앞을 많이 잡으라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앞이 감속이 돼야지 제동이 빨리 돼요. 그래서 앞 브레이크, 앞 타이어. 타이어는 항상 새 거는 앞 타이어가 새 거, 뒤에는 약간 뭐 오래된 타이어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앞뒤에 타이어 마모도를 본다고 했을 때는 앞쪽에 새 타이어를 꼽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지 안정감이 있고 굉장히 컨트롤 능력도 좋아지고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근데 이제 보면 바퀴라는 거는 이제 바퀴가 주저앉을 경우, 앞바퀴가 주저앉은 경우는 사람이 날아가거나 큰 대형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넘어지는 낙차 사고 때도 앞으로 뒷바퀴가 들려서 넘어지는 사고가 더 큰 사고가 납니다. 슬립이 나서 좌우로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는 슬립, 찰과상, 열화상 이런 정도에 그치지만, 만약에 이런 형태로 날아갈 경우는 특히 쇄골골절, 안면, 그다음에 머리 이렇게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상이 이제 큰 충격이 대형 사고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브레이크 작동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과도하게 가다가 바퀴가 이렇게 가는 힘이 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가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바퀴가 멈추게 되면, 흔히 말해서 잠기게 되면 관성에 의해서 뒷바퀴가 들리는 현상이 돼요. 이럴 때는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엠티비를 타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뒷바퀴가 들렸을 때 앞 브레이크를 풀어주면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런 경험을 엠티비 타보신 분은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그런 걸 많이 해봤고, 앞바퀴가 잠기면 문제가 됩니다. 제가 오늘 이제 브레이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브레이크를 잡는데 이제 속도를 가다가 내가 정지를 해야 될 때, 정지를 하는 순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장황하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려고 하는 얘기, 그러면 이제 뭐냐면, 보통 이제 제가 일부러 안전을 위해서 오늘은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뭐냐면 브레이크를 가다가 흔히들 이쪽으로 해서 볼게요. 보면 이렇게 가다가 멈추려고 하면 클릿을 먼저 빼고 앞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게 나오려나 모르겠나? 이쪽 정도 되겠구나. 이 정도 나오려나? 네, 오케이. 자, 보면 가다가 멈추려고 하는 순간에 페달을 먼저 빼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을 내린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가장 위험하고 안전사고가 많이 날 수 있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 항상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중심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중심이 잡히는 연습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가다가 정지를 하고 속도가 거의 제로가 되면 그때 클릿을 빼고 하차하시면 됩니다. 하차는 앞으로 내리시는 게, top tube 쪽으로 내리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보면 가다가 정지하고 정지하고 앞으로 내리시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내가 자전거 위에서 중심을 못 잡는 것보다는 겁을 먹고 계세요. 멈추면 cleat이 안 빠져서 클바링을 할 거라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다들 한쪽을 미리 뺍니다, cleat을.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고 정지를 하고 cleat을 빼는 경우인데, 오늘은 혹시 모를까봐 제가 뭐 설명을 드리면, 보통 보면 가다가 정지 후 cleat 빼고 하차, 이런 형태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게 화각이 이쪽에 나오나 모르겠네. 흔히들 하는 것 중에 이런 걸 많이 합니다. 가시다가 이렇게 이 순간에 브레이크가 잡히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요걸 갖다가 제가 봤던, 경험을 했던 그 예제를 갖다가 과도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안 일어나면 좋은데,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브레이크를 꽉 잡으면 이렇게 해서 아파, 씨. 아파, 아파, 아파. 이게 앞으로 전복이 될 수 있어요. 그게 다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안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무게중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가고 있는 상황에 돌발이 터지면 나도 모르게 손아귀 힘이 굉장히 세져요. 잡으면 바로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날아가서 안면부에 그런 사고를 경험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다가 감속, 정지, 클릿 빼고 내리기. 그러니까 이게 정 안 되면 연습이 안 돼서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cleat을 빼고 안장에서 이격에서 떨어져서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기지 마시고 안장에 있다가 감속을 최대한 한 후 속도가 거의 제로가 된 후에 cleat을 빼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전사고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될 수 있어요. 의외로 출발할 때, 그 다음에 정지할 때, 특히 정지할 때 내가 생각하지도 않은 돌발 상황에 많이 노출이 돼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브레이크 작동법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만 잘해도 뭐 다운힐 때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상황에서도 감속을 할 때도 상당히 안전하게 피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브레이크 작동법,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5대5, 저항값이 바퀴에 직접적으로 걸리는 거는 뭐 7대3 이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앞브레이크만 막 엠티비 탈 때는 일부러 앞브레이크만 잡을 때도 있는데 앞브레이크만 쓰지 마시고 앞뒤 같이 써주세요. 그리고 항상 타이어가 뭐 tubular 타이어는 어쩔 수 없지만 clincher 타이어라면 뭐 타이어 앞뒤에서 하나를 바꿀 거다 그러면 새 거를 앞에, 헌 거를 뒤에, 이렇게. 그리고 이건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새 거를 앞에, 헌 거는 뒤에. 이건 뭐 바퀴가 앞뒤로 외발 아니고는 다 똑같은 구조예요. 앞에 새 거, 뒤에 헌 거, 이런 형태로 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뭐 수십 년 동안 해오던 거예요. 그거는 이제 뭐 난 아니야 라고 생각하셔도 그건 수십 년째 그렇게 해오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뭐 안전을 위해서 브레이크 작동법을 숙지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 이전에 안장 위에서 무게중심을 잡는 연습, 평로라를 많이 타시면 가장 좋긴 한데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서 안전하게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안전한 자전거 생활이 되길 기원해 드립니다. 안전한 자전거 생활을 하기 위해서 3편까지 찍었고, 앞으로 기초, 초보들이 해야 될 거, 뭐 알면 좋을 거, 몰라도 상관없지만 알면 좋은 거, 이런 걸 다음에 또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댓글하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